가로로.
오케이 오케이.
네, 잔차 소개. 자, 가까이 오세요. 자, 레드. 아이 씨발년아. 예, 레드. 자, 안장 스텔스고요. C4 순정. 자, 이제 집 스프린트 신형. 이거 펄스트 씨발 감가 절대 안 되고 떡상만 한 거.
예, 스프린트 신품 깠어요.
신품 깎고 이제 프론트 코리마 사바리.
예, 또 신품 깠어요.
신품 깎고 리어 신형 디스크. 이것도 신품.
예, 신품 깠어요.
한 돌, 오 씨발.
핸들빵 나요, 핸들빵.
자, 스기노젠. 그리고 이거 스기노 7호 실버. 자, 1년 넘게 썼는데 아직도 풀각인. 자, 클페 뭐죠? 50인가요?
10이에요, 105.
아, 105요? 105 카본이라고 하고요. 한번 돌려드릴게요. 좆대죠. 네, 됐고요. 공명 한번 들려드릴게요. 프론트는 씨발 새끼. 잔소리 끝.